어, 말도 안 돼. 아, 이런? 이게 왜 카운터죠?
예? 글쎄.
No, no!
오!
<laughs> 안, 안 돼.
팔방향 번개 좋아요.
아, 저 아크만 쓸데없이 좋아가지고 저거.
아씨, 내가 카운터 낸 줄 알았네.
안 돼.
아씨, 이타 다 안 맞네. <laughs> 어이가 없어서.
아니, 거기서 그게 왜 나가?
어, 사동구. <laughs> 사동구.
<laughs> 와, 실질, 어이? 보통 인간의 상식선에서 거기서 그게 나갑니까, 예?
아니, 난 뒤로 갈 줄 알았지. 번개 쏠 했는데 뒤로 안 간 거 어떡해.
어, 개호수.
지금이니, 지금이니. 아니, 뭐야. 아니, 이게 말이 됩니까, 지금?
<laughs> 예? 아이고, 님도 칼 들고 싸우던가.
어, 개고수, 개고수. 아니, 병신 번개, 씨발. <laughs> 진짜.
거 님도, 거 님도 번개로 8번 찌르시던가, 어이?
병신 쓰레기 기술, 씨발. 아무리 봐도 여섯 판이 아닌데.
아,
왜 이렇게 작기가 안.
음. 오, backdash, backdash. 아, 아이, 설마, 에? 설마.
음.
요 뒤로 덤블링 하는 건 왜 있을까요?
글쎄요.
오. <laughs> 어우, 오, 고수, 고수, 고수.
음. 딴 건 모르겠고 나나야하고 토오노 백대시가 너무 좋은 걸.
음, 그러게요.
어, 이게 건져지네. 아씨, 이게 지네.
그러게요. 받아라.
아씨, 다리가 짧다.
8점 충. 아무리 봐도 충이 아닌데.
아씨, 왜 이게 반대로 뛰어?
그러게요.
아니,
왜죠?
아니, <laughs> 다리가 짧은 것인데.
아, 이거 늘리시던가. <laughs> 그 다리에 번개 달고 쏘시던가, 으이?
아, 글쎄요. 코마를 보면은 번개를 단다고 딱히 길어진 것 같지 않은데.
그건 그렇네. 어, no, no, no.
뭐야. 아, 하여튼 이 새끼 강공격이 다 병신이야.
어, no.
아, 씨발.
우, 우, 어, 뭐, 이게 잡혀져?
그러게.
아니, <laughs> 어, 이거 큰일 났다.
오!
아프게 맞네. 와, 미친.
아니.
어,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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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어,
아, 승용이 안 나왔어. 아이, 씨발로 백대시가 얼마나 빠르면은 내가 추격을 했는데 지네.
그러게요.
아, 이거.
씨, 이거 진짜 아무리 봐도 심양아치 패턴 아닙니까, 이거? 아, 아파, 아파. 흠, 흠.
음.
어, 아파, 아파. 아, 살려줘. 안 돼. 왜 또 인발이야?
<laughs> 비가 안 나왔어. 아니, 거기서 페이크가 왜 나갑니까?
그러게요.
아, 얘 고마랑 캔슬 타이밍이 다른가?
아니.
아이, 팔점충 한 딱 5대만 맞읍시다.
<laughs> 양쪽 다 의미가 없는. 아니.
안 돼!
아니.
어, 존나 아파.
앞일까요? 뒤일까요?
개방이었습니다.
오, 현란한 무릎.
아, <laughs> 아, 딱 괜히 따라하다가.
안 돼!
아, 안 되긴 뭐가 안 돼. 돼, 돼, 돼.
아이고.
아, 안 돼.
<laughs> 아니, 뭔 공잡입니까? 아이. 아, 사거리 병신.
안 돼. 내 중단.
아.
오, 아우, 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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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 후, 후.
아이, 씨, 왜 저 방향으로 나가? 아, 음.
음.
번개 너무 안, 어우, 씨.
아!
내가 왜 방금 잡기로 했을까요?
글쎄.
아, 날아요. 어, 후후.
아, 병신 번개. 저것도 맞지. 아니, 이 병신 오씨가 얘는 그게 안 돼. 가드하고 나서 후딜 동안에 그 캔슬이 안 돼, 기술로. 병신 기술 씨발.
거, 꼬면 아시죠? <laughs>